투하입니다. 오늘은 제가 포켓몬카드 실드 5팩을 사왔는데요. 지금 실드에서 나오는 게 웬만하면 거의 다 있지만 그래도 하나 더 사봤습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팩부터 개봉해 보겠습니다. 여기서부터 개봉해 보겠습니다. 나왔으면 좋겠네요. 저의 현재 V카드는 8장. 백손모카, 천바루, 끼리동, 행복의 알, 레비풋, 우르, 목마, 깨물부기, 레비풋, 옐단의 존마기. 두 팩 깠는데 아직 아무것도 안 나왔습니다. 홀로카드조차도 안 나왔네요. 어? 지금 나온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보인 것 같은데 이거 보이시죠? 보이시죠? 오, VMAX인 것 같습니다. 확인해 보겠습니다. 끼리동, 왕콘치, 스콜피, 기력의 머리띠. 오! 모르페코 <laughs> VMAX 카드 나왔습니다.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인데 그게 뭐냐면 제가 이 카드가 있습니다. 제가 실드 한 박스를 샀는데 거기서 이게 유일한 VMAX로 나왔는데 또 나왔네요. 괜찮습니다. 그래도 뭐 나온 게 어딥니까? 어? 잠깐만요! 제가 지금 봤는데 또 나왔습니다. 일반 V카드가 또 나왔는데요. 와, 이거 엄청난 행운입니다. 보이시죠? 여기. V카드 여기 표시 보이시나요? 자, 확인해 보겠습니다. 깨물부기, 끼리동, 홍수몬, 가라르 직구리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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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인카드. 오! 자마젠타! V 나왔습니다! 오! 두 개나 나왔습니다. 이거 운이 너무 좋은데요? <laughs> 와, 대박입니다. 지금 제가 한 팩에 800원에 사서 이것만 총 4,000원으로 샀는데, 오, 벌써 9,000원짜리 한 개하고, 4,000원 가까이 되는 거 한 개가 나왔습니다. 제가 자마젠타는 없었거든요. 그래서 좀 아쉬웠는데 잘 됐네요. 이제 안 나와도 뭐 한은 없습니다. 어? 또 나왔는데요? 어! 이거 실합니까? 세 장이나! 스콜피, 염버니, 뿔카노, 가라르 날생마. 오! 모르페코 V 나왔습니다! 세 장이나 나왔네요. 세 장 보이시나요? 오! 와, 5팩 사서 3팩에서 나오네요. 첫 번째는 자마젠타고, 두 번째는 모르페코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반 모르페코 V입니다. 오, 그래도 모르페코 V도 있습니다. 어쨌든 와, 운수가 정말 좋네요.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